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삐다육에 나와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삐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와져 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다란 묵은둥이 제스타 철화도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도 들어와져 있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방문을 했는데요. 이삐로즈 같은 경우에는 요 달콤한 총각님 채널에서 이삐로즈를 보고서 주문을 해서 찾으러 왔다가 제가 요 이삐로즈를 찍어 봅니다. 여기 이삐로즈 같은 경우에는 요게 정식 이름표입니다. 수입을 해서 여기 이삐로즈 이름을 붙여서 정식 요 이름표 하나하나 여기 하나 주문하시면 요 정식 이름표가 하나씩 가고요. 여기 남바를 요렇게 잘 안 보이시죠? 여기에 번호를 찍어서 간다고 합니다. 여기 수입이 되어져 있는데 하나 1번으로 가면 1번이 되겠죠. 2번, 3번 해서 여기 나갈 때마다 나가는 순서대로 여기 번호를 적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이 달콤한 총각 어디가 이삐로즈 정식 이름표입니다. 요거 같이 보내드립니다. 요거는 가격은 3만원 하는데요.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조금 맑은 톤도 있으면서 색감도 예쁘고 오동통 하면서 손톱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손톱 끝은 진한 색감으로 조금 포인트가 되죠. 색감은 지금은 여러 가지 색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아마도 이렇게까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여기 중에서도 요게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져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약간은 보면은 맑은 톤도 있으면서 약간 젤리 타입도 있으면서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도 요거가 일부 판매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여기 영상 보고서 주문을 해서 찾으러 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있어서 저는 1번은 달지는 못하고요. 한 7번 정도는 달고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한 번쯤 또 키워보시는 걸 추천을 해봅니다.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삐로즈 못지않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너무너무 욕심나는 요 이삐로즈만큼 또 예쁜 아이가 있네요. 요 제스타 철화인데요. 요 아이도 많이 묵어져서, 묵어지면은 약간은 주황빛, 노란빛 요거 나오잖아요. 요렇게 묵어져서 키도 크지 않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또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20cm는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묵어진 아이들이 있거든요. 쌩얼하고 철화가 같이 엮여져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수형은 이 정도 다릅니다. 쌩얼이 조금 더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철화가 예쁘게 잔잔하게 또 엮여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아이들은 다 묵은둥이로 보입니다. 아우, 저는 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묵어진 아이들 가격 착하게 또 드립니다. 가격 3만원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3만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정말 가격 착한 가격으로 있어요. 한 번쯤 또 있는 아이들, 작은 아이들 품고 계시는 분들도 한 번쯤 이렇게 멋진 아이들 자주 나오는 게 아니니까 한 번쯤 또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 살짝 저녁 때라 햇빛이 없어서 맑은 톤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너무너무 다 예쁩니다. 메두샤 철화가 또, 메두샤 철화는 많이는 나오지는 않아요. 메두샤 그냥 생얼도 한 4두 정도 되는 아이들 좀 착하게 드려도 4만원 정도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메두샤 철화인데요. 요거가 지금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에 여기 철화가 엮여져 있고요. 메두샤의 또 특별한 요 진한 색감, 또 정말 또 여러 가지 헤븐스 게이트나 아니면 요즘 많이 나오는 그 아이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은 안 나지만 그 아이하고도 비슷하지만 요 메두샤 철화가 색감이랑 조금은 매력적인 이런 색감이 있는데요. 요 아이들 여기 보면은 안쪽에 보면은 전부 다 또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가격 착하게 드립니다. 요 목대에 있는데 보면은 자구나 아니면 철화가 또 엮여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지금 여기 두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주문이 들으면 총 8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형이 없는 아이가 갈 수는 있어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엮여져 있고요. 요것도 뭐 주문하실 때 혹시라도 가격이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확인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 가격 착하게 드립니다. 메두샤 철화 이렇게 큰 아이 20cm는 이렇게 넘습니다. 20cm는 넘는 아이들 가격 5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게 없는 수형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간이 우리가 그냥 일반 생각하는 그 말간하고는 살짝 다른 말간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코 말간 이런 타입으로 되어져 있어서 젤리 타입으로 되어져 있는 말간입니다. 나중에 묵어져서 젤리 타입으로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간 같은 경우에 색감이 핑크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들어가면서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들어가는데요. 요거가 그 일반 말간하고 살짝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크면서 이런 모습이 있어요. 이거는 말간 젤리 타입이라는 아이가 또 들어와져 있네요. 그래서 맑은 톤으로 이 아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25,000원에 여기 16cm 부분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25,000원에 말간이 나와져 있습니다. 텐트라잼은 오늘 정말 파격적인 할인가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거 5포트가 전부 있는데요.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습니다. 오, 요거 누구 글씨일까요? 포인트가 됩니다. 요 9cm 풀분에 있는 아이들 오늘 5,000원으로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져 있어요. 예, 포트마다 수형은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요렇게 5포트가 있습니다. 여기 잠깐 더 보고 갈게요. 여기는 이제 구독자님이 왈츠를 이렇게 합식을 큰 타원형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또 왈츠를 합식을 해놨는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예쁘네요. 이렇게도 해놨어요. 그래서 왈츠가 많이 없고 왈츠가 여기 이렇게 세 포트 정도 있는데요. 요거는 가격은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가격은 요 아이들 8,000원 합니다. 요 아이 아주 귀한 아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시밀레 금인데요. 가격은 10만원 합니다. 시밀레 금은 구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있는데 요거가 금으로 이제 아시는 분들만 아실 것 같아요. 요 아이들 또 달콤한 총각님이 요거를 화면 영상에 담으셨었는데 요렇게 다 이제 판매가 되고 두 포트가 남아져 있다고 합니다. 금은 특별하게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달콤한 총각님한테 연락을 하셔서 이삐다육 여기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10만원 합니다. 오스카가 있습니다. 오스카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면 뭐 흑장미나 요런 아이들 좀 비슷한 듯 하지만 요 품목을 만들어 놓으시고 유통을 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통이 안 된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조금은 색다르죠. 오스카 이름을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흑장미나 이런 아이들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젤리 타입으로 또 색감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특별하죠. 또 이 아이들 번식을 하셔서 또 이름을 다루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일단은 오스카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덴시플로럼인데요. 가격은 12,000원에 있는데 요것도 꽃이 노란 꽃이 피면 너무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 아이도 있어요. 나나 후쿠미니가 지금 보면은 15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렇게 자연 군생이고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서 얼굴은 요렇게 예쁘게 다 굳혀져 있는 모습이에요. 오, 예쁘죠? 요 15cm 풀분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다 굳혀지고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질 정도로 이렇게 굳혀졌어요. 꽤 크죠? 이 정도 지금 15cm 풀분에 꽤 가득 넘치는 아이들이거든요. 2만원 하는 아이들 18,000원에 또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나나 후꾸미니 이렇게 풍성하는 묵은둥이 18,000원 하고요. 황금 주피터라고 있습니다. 황금 주피터, 주피터도 봉황필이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요 아이들은 봉황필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로만 구입을 해 오셨다고 하니까는 봉황 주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묵은둥이들 제가 봉황 주피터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봉황은 요 안쪽에 오므라들어져 있는 타입으로 이제 굳혀지겠죠. 요 봉황필이 있는 아이들은 몸값은 살짝 있더라고요. 예, 묵은둥이가 되면은 봉황필을 나타내기 때문에 살짝 가격이 있는데 오늘 요 아이들 8,000원에 해주십니다. 황금 주피터라고 되어져 있는데 봉황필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가격은 8,000원에. 오, 착하죠? 여기 9cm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많이 묵어져서 이렇게 통통해졌어요. 입장수도 이 정도 됩니다. 다육앤꽃그림 구독자 한정으로 해서 요 아이들 가격 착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오룡이라는 아이인데 오룡이 이제 더 빨갛게 물들어가면서 약간은 오므리고 있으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전에 한번 작은 아이들 판매를 했었어요. 요거는 완전히 묵어진 아이들이라 맑은 톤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전에 그 작은 아이들도 요 아이들 묵지 않은 조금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가격 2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요 아이들 오늘 꽃그림 구독자 한정으로 요 6개는 가격이 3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판매는 4만원에 했던 아이들인데요. 3만원에 요 아이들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맑은 톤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에요. 아우, 예뻐요. 요 아이들 6개 한정 3만원에 해주시고요. 전에 요 아이들 판매했던 거 기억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많이들 구입을 하셨는데요. 요렇게 작은 아이도 3만원에 판매를 했었거든요. 요보다도 전에 판매했을 때 조금 더 빨갛게 물든 아이들 3만원에 보내드렸는데요. 요렇게 차이가 크기 차이가 나죠. 이 아이들은 묵어진 아이들이거든요. 묵어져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었습니다. 묵은둥이에요. 크기도 엄청 큰데 4만원에 지금 이삐다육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다육앤꽃그림 구독자님들 한정 판매로 오늘 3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룡, 어우 멋있어요. 조금 품위가 있어 보이죠. 이 아이들 색감도 예쁘면서. 그래서 오룡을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구독자님들한테 한정 판매해 드립니다. 가시마리아도 정말 또 착한 가격으로 구독자님들한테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내주셨습니다. 요 아이들 지금 전부 다 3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시 마리아는 가시가 나옵니다. 여기 하얀 부분 있죠? 여기에서 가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엄청 빨갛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전에 제가 소개해 드릴 때만 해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 3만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고 또 묵어진 아이들이고 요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가시가 나옵니다. 하얗게 되어진 부분들은 또 가시가 나오더라고요. 위에도 나오고 밑에도 나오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또 많지가 않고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특별하게 한 번씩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 군생으로 자구들도 나오는 아이들, 예쁘게 물든 아이들, 이 아이들 오늘은 할인을 해서 25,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 득템, 이럴 때 또 한 번씩 득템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가시마리아도 있습니다. 스텔스타 와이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선별해서 봉황 타입으로 나중에 굳혀질 이게 살짝 봉황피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선별해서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나중에 완전히 묵어지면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둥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둥글게 잎성이 촘촘하게 또 오동통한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그 아이들처럼 그렇게 되어지면서 입장이 짝 <laughs> 이렇게 벌어지면서 너무너무 멋있다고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약간은 봉황필이 있는 아이들만 선별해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들 3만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어우, 아주 멋진 아이라고 하거든요. 이 아이들. 어우, 저는 키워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묵어지면서 통통하게 입장이 바뀐다고 합니다. 스텔스타 와이드가 요 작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 선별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아이들도 약간은 봉황 타입으로 이제 굳혀지는 선별종인데 요 작은 아이들 요렇게 요거는 이제 오렌지빛이 나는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오렌지빛이 나는 아이들 지금 묵어지면서 이렇게 통통해졌죠. 입장 통통해지면서 동글동글하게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요 아이들도 선별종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들은 약간은 주황빛 이런 빛이 나는 아이들이에요. 동글동글하게 더 굳혀지면 아주 동글동글하게 통통하게 되겠어요. 요 아이들 가격 25,000원에 판매하던 아이들 20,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것도 약간은 그런 타입으로 선별종으로 되어져 있어서 나중에 더 묵어지면 훨씬 더 멋있다고 하네요. 요런 스텔스타 와이드도 이렇게 선별종으로 20,000원에 또 소개를 해드려 할인을 해주십니다. 스위트 금을 요 아이들 요게 엄청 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몸값이 이렇게 살짝 있어요. 요 예전에는 요 한두만 해도 가격이 있었던 아이라고 합니다. 요게 스위트 금이 가격 40,000원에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가 있습니다. 요렇게 철화식으로 요렇게 엮여져 있는 모습도 있어요. 외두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도 있고요. 춥스 철화가 요렇게 예쁘게 굳혀져 있어요. 색감도 예쁘고 생얼도 있으면서 굳혀져서 색감 예쁘죠. 요거는 이제 12,000원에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12,000원에 요 아이들도 있고요. 봉황이 있는데요. 봉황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봉황이 살짝 열리더라고요. 꽃대가 올라오든가 자구가 나오면서 살짝 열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요렇게 지금 봉황을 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요게 자구들도 이렇게 있어요. 자구들이 나중에 좀 커야 이제 자구는 봉황이 되겠죠. 이렇게 봉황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 오, 멋있죠. 봉황이 생길 때는 이렇게 또 생기더라고요, 입장이. 제가 봉황 그거 올려드렸죠. 꽃대나 이렇게 나올 때 살짝 열립니다. 요즘 좀 살짝 열릴 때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봉황이 자구를 달고 있는 봉황이 가격은 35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게 또 봉황을 많이들 사고 싶어 하시죠. 또 봉황이 있습니다. 넬레나도 여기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오, 작은지 꽃대인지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요 아이들이 목대가 목질화가 다 되어진 아이들, 많이 묵어진 아이들이죠. 요렇게 예쁘게 또 다 말고 있어요. 많이 묵어진 아이들 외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목질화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착하게 6,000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콜로라타 요 아이들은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요 HY로 되어져 있죠. 콜로라타하고 교배종이겠죠. 요 신품종으로 나와 있는데요. 요 가격 6,000원 하는데 요거는 이제 콜로라타하고 입장이 좀 작으면서 동글동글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고 하네요. 이런 아이들만 골라오셨대요. 많이 묵어지면서 하엽도 지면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언뜻 보면 약간은 콜로라타 닮은 듯 아닌 듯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 신품종으로 나온 아이 가격은 6,000원에 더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예쁘게 나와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레인보우 샬렛도 가격 정확하게 드립니다. 무거졌죠. 요거는 또 더 특별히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가는 레인보우 샬롯이라고 합니다. 예, 요 아이들 6,000원, 7,000원 하는 아이들 오늘 5,000원으로 할인을 해주십니다. 외두나 이두로 되어져 있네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더 특별하게 피멍으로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 5,000원에 해주십니다. 연화는 혹시 달콤한 총각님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아마도 계실 수도 있어요. 제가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레인보우 샬롯하고도 그냥 언뜻 보면 비슷한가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이렇게 연화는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뻐요. 투명한 이런 느낌도 있으면서 젤리 타입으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요 외두로는 이런 모습이 아주 통통하죠. 로제트가 참 예쁘게 생겼고요. 2두나 3두로도 되어져 있는데요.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또 피멍으로 들어가네요. 지금은 조금 어두운 상태라서 색감이 또 예쁘게 안 나올 수도 있는데요. 또 연화도 한 번씩 제가 채널에 보니까 또 언박싱 하는 거 보니까 연화도 또 주문하셔서 또 언박싱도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요. 요 연화 가격 6,000원에 해주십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 색감도 예쁘고 또 화면으로는 정확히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 연화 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역린 봉황도 있습니다. 역린 봉황도 이제 또 갖고 오실 건가 봐요. 요거는 이제 판매 완료가 되어진 상태라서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역린 봉황이 필요하시다. 또 이삐 다육으로 연락하시든가 달콤한 총각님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판매 완료가 되어진 아이예요. 다음에 갖고 온다고 합니다. 봉황, 아우 예쁘죠? 멋스럽죠? 요 역린도 몸값이 거한 아이죠. 품종에 들어가는 아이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이삐로즈 <laughs> 주문해서 찾으러 오는 김에 여기 와서 또 한번 담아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